여러분, 오늘은 엄마랑 서울로 데이트 가요. <laughs> 어, 많이 안 추운데?
판교 갔다 올게요.
청춘이야. <laughs>
뭐야?
응.
청바지에?
웃으세요.
어? 아이고, 뭐야 이거. 아저씨 앞에 차가 와서 잠깐만. 아빠는 늘 그 자리에 그 모습에 그대로 있을 거야. 아가씨하고 데이트하는 거 같아. 그날이 왔어.
나이 많이 먹, 나이 많이 먹었지.
그날을 항상 고대하면서 우리 비경이를 키워왔는데 이제 아가씨가 되어가고 아빠는 아저씨, 아가씨하고 데이트. 좋은 날이 더 올 거야. 노력하면.
줘.
따뜻한 날 비경이 부츠 신기고 같이 바이크 라이딩도 하고 김밥도 사 먹고 그날을 위해서 이렇게 노고가 필요한 거지, 그지?
맞아요.
난 할 거야! 할 수 있어!
응, 할 수 있어.
역사가 이렇게 가는 길이 좋아졌으니. 우리 마을에 케이티엑스가 있어요.
네.
오늘 비경이하고 엄마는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 간대요.
맞아요. 거의 다 와갑니다. 다 왔어. 저희 괴짜 카페에서 가고 있어요.
잘 갔다 와.
음, 네.
문 이거 잘 안 올려서 갈게.
어, 그래 그래.
응. 아빠 잘 가.
아, 잘 갔다 와.
화이팅.
아, 그래.
전화할게.
이야, 우리 이 년 만이다.
안녕하세요. 궤짝신비경입니다. 저희 역사 굉장히 좋아요. 저희 감곡장호원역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중부내륙선 케이티엑스 이음이 개통되었었는데요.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러 판교까지 직통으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진 현실이죠. 약 사십오 분가량의 시간이면 금세 판교에 도착을 해 있는 이런 현상, 너무 감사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케이티엑스라는 것이 어, 옛날 열차에 비하면 훨씬 현대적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케이티엑스만의 감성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여행을 떠나는 느낌, 네, 막 시끌벅적한 여행보다는 정적이면서도 고요하게 여행을 간 듯한 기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와, 거의 약간 비행기랑 다른 느낌으로 좋은데?
너무 설레인다, 그치? 어, 너무 멋있다.
편집으로 하면 되잖아.
아, 그래, 그래. 어, 너무 멋지다.
저희는 판교에서 택시를 타고 서울로 갔답니다.
맞아요.
어, 역삼동에 볼일이 있어서 가는 건데 판교에서 택시를 타고 가니까 엄청 빠르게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서울에 온 이유는 제가 손등에 정말 작은 거의 일, 이 센티미터 정도의 그 화상 흉터를 입은 적이 있어서 아무래도 이게 켈로이드이다 보니까 치료를 받고 싶더라고요. <laughs> 뭐 그럴 수 있잖아요. 아무리 작은 흉터라지만 상처는 상처니까. 네, 그래서 원래 원장님께서는 한, 한 달에 한 번씩 레이저 치료를 받아서 육 개월을 생각하셨는데 생각보다 저의 호전 상태가 너무 빨라서 지금 영상 속에서는 삼 차 레이저를 받으러 간 거였거든요. 근데 다음 달이면 이 레이저 치료는 마무리가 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 잘 된 일이죠. 그리고 제, 어, 개인적인 견해를 조금 말해보자면 원장님께서요, 정말 성심성의껏 진료를 봐주세요. 그래서 참 따뜻한 감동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한 마음이고요. 이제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긴 판교인데요. 너무 맛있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우와.
아이스크림 아니 괜찮.
어, 이런 케이티엑스라는 이동수단을 타고 가면 누구나, 어, 상념이 들기 마련이잖아요. 그 상념을 잘 들여다보면서 생각을 해보면 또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세요.
그지?
시작됐다고요?
그럼 아니지 아니지.
끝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러니까 시작된 게 다시 판교에서 감곡으로 갈 수 있는?
네, 그렇게 저는 뭐 노래 들으면서 잘 도착을 했어요.
꼭 타세요.
아, 참고로 무선 충전되니까 굉장히 편해요. <laughs> 네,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세요. 안녕.
네, 맞아요.
네, 다 왔어요. 우와, 다 왔다. <laughs> 찍고 있어요.
이야, 너무 좋다.
네.
어? 어, 감곡에서 판교까지, 판교에서 다시 감곡까지. 너무 행복하다.
사연이.
야, 여기 세상에 판교 그.
즐거운 월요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어, 소환이 지났으니 이제 대환이 오겠죠? <laughs> 건강 잘 챙기세요, 여러분. 안녕.